우리 주위에는 가까이 할수록 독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국인 사람과 아닌 사람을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은 사람을 보는 눈이 있다고 하는데요. 손절해야 할 친구를 끊어내지 못하면 내가 상처받고 남에게 휘둘리기 쉽습니다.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참 중요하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저 사람은 보면 볼수록 참 진국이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주변에 진국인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큰 복이고, 내가 주변 사람으로부터 진국이라는 얘기를 듣는다면 더 큰 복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내 곁에 있는 지금 그 사람이 진국인 줄 알고 마음을 열었다가 크게 상처받고 고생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국인 사람을 구별할 줄 알면 남에게 뒤통수 맞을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 오늘은 진국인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내 곁에 두어야 할 진국인 사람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진국인 사람일수록 절대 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이 곤란해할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안 하는지 묻거나, 아이는 왜 안 가지는 건지 묻거나, 얼마를 버는지 캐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의 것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내 것을 잘 보지 못합니다. 물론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 걱정이 돼서 물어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만나면 흔하게 나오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들이 흔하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일지 배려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죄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답이 없는 인생에서 정답이 있는 것처럼 남을 가르치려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상대가 말하기 곤란해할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호기심 때문에 기어코 물어보고 알아냅니다. 집요하게 상대방의 상처를 파고듭니다. 말 센스가 있는 사람은 그렇게 곤란한 질문에도 되도록 빨리 상황을 정리하고 다른 말로 넘길 수 있지만, 만날 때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그 사람과는 결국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질문을 자주 하는 사람은 사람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진중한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의도적으로 상처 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순수한 호기심에 물어보기도 하고 바쁘게 살다 보니 물어봤던 것을 잊어버리고 매번 만날 때마다 묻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은 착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깊이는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아픈 곳을 알고 건드리는 것도 죄이지만 모르고 건드리는 것도 죄입니다. 무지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지금부터라도 배우셔야 합니다. 나의 아픔이 시린 만큼 다른 사람의 아픔도 시립니다. 누구나가 과거에 힘들었거나 현재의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생각만 하기 바쁜 사람은 남을 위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국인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상대가 아파할 수 있는 질문을 아무렇지 않게 쉽게 하는 사람은 주위에 좋은 사람이 모여들지 않습니다. 진국인 사람은 질문을 할 때 상대방의 감정이 어떨지 살핍니다. 겪어보지 않았더라도 이렇게 입장을 바꿔 생각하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 질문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중 가장 신경 쓰는 것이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알고 싶더라도 상대가 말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사람마다 말하는 경계가 다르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라면 아무렇지 않게 할 말이라도 남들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준에만 두고 생각하지 않고 입을 무겁게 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알고 싶지만 묻지 않는 것도 애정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에 대해 알고자 하는 우리의 열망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국인 사람은 알고 싶더라도 참고 상대방이 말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사람의 욕망 중 가장 참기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말하고 싶은 걸 참는 것입니다. 진국인 사람은 한마디로 생각이 깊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려면 인내심과 배려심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알아도 모르는 척 해줍니다. 진국인 사람들은 안다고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보인다고 다 말하지 않습니다. 이미 눈치챈 선물을 몰랐던 것처럼 해주어 상대방의 기쁨을 지켜주고 민망해 할 수 있는 상황도 모른 척 해주어 자존심을 지켜줍니다. 알아도 모른 척 해주는 순간은 삶의 지혜가 빛나는 순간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지켜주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곁에서 위로의 말을 건네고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자리를 피해주고 기다려주는 것이 상대를 위하는 길일 때가 있습니다. 남들이 알면 더 위축되는 일이나 다른 사람이 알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는 일이 바로 그런 예입니다. 이렇듯 진국인 사람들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상황뿐만 아니라 미래를 멀리 내다보고 행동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세 번째는 떠들썩하게 챙기지 않는 것입니다. 진국인 사람들은 자신이 준비하는 것을 떠들썩하게 말하고 다니지 않습니다. 약속을 남발하거나 허풍을 떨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감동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나에게 보여준 깊은 생각과 살펴주는 마음 때문입니다. 말하지 않았지만 다 살펴보고 고민하고 있었다는 것에 고맙고 그가 지닌 진중함에 신뢰를 느낍니다. 사람은 나의 어떤 부분을 기억해 주는 것만으로도 소중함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네 번째는 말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함부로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줄 말을 삼가합니다. 진국인 사람이 빛나는 이유는 배려를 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사람과 달리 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또한 진국인 사람들은 남을 평가하는 말을 삼가합니다. 결과나 상태에 대해 쉽게 단정 짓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들은 것이라 할지라도 맹목적으로 믿지 않고 그 안에 들어있는 진실을 보려 노력합니다. 확신이 서기 전까지는 섣불리 말하지 않습니다. 한마디 말이라도 멀리 퍼져나가는 것은 한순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고 책임이 따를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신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국인 사람은 한마디 말도 가볍게 하지 않습니다. 말을 아끼는 이유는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지 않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심사숙고하기 때문인 이유가 더 큽니다. 칭찬받기 위해 하는 것도 아니고 생색내기 위한 것은 더욱 아닙니다. 진짜 내 사람인지 구별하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나면 마음이 편한지 불편한지 생각해 보세요. 시간을 내어 누군가와 약속을 하고 만났을 때 만나면 시간이 금방 가는 것만 같고 같이 있으면 즐겁고 편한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내 인생에 있어서 꼭 옆에 두어야 할 사람입니다. 반대로 만나면 이상하게 불쾌해지고 불편하며 집에 와서는 찝찝한 기분으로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은 내 사람의 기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정말 많은 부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왔고 많은 경험을 가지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재물이 많고 잘나고 똑똑한 친구를 옆에 두는 것보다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사심 없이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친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를요. 재물이 많고 똑똑한 친구 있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삶을 지혜롭게 살아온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내 마음이 편한 것이 인생의 최고의 덕목이라고 말이죠. 내 사람이라고 생각되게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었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며 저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의 위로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특징은 함께 무언가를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고 편안합니다. 멀리에 있어도 가깝게 있는 듯이 느껴지고 가까이에 있어도 부담되지 않습니다. 만나면 잔잔한 웃음과 함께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잊게 만들 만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혹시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내 사람으로 두어도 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시간을 내서라도 나를 만나는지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를 만날 때 정말 만나고 싶고 같이 있으면 좋은 사람은 어떻게든 만나고 싶어 합니다. 시간이 없다면 시간을 만들어서라도 약속을 잡지요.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같이 있고 싶고 꼭 만나고 싶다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나와의 약속을 만듭니다. 그만큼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기에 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날 때만 나를 만나려고 하는 것과 시간을 내서라도 나를 만나려고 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시간은 마음과 비례합니다. 시간을 내서 나를 만나러 오는 사람은 그 사람의 소중한 하루 중 일부를 나에게 내어주는 것입니다. 사는 게 바빠서 자신의 시간도 제대로 가지지 못하는 현대사회에서 시간을 내어 만난다는 것은 나라는 존재를 깊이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정말 소중하고 값진 일입니다. 나를 기억해주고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무조건 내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세 번째는 안 맞는 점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지 생각해 보세요. 사람은 누구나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모두 성격과 타고난 기질, 살아온 환경이 모두 다릅니다. 그렇게 타인과 내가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은 평생을 써도 이해하기 힘든 영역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어도 성숙한 어른이라면 이해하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상대방과 내가 다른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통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나와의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성숙한 어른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인생에 정답이 없듯이 사람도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와 다른 상대방을 존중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사람은 그릇이 큰 사람이기에 내 사람으로 두어야 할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네 번째는 나를 존중해 주는지 생각해 보세요. 서로가 존중하는 자세를 가지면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데 상대방은 나를 무시하고 험하게 대한다면 그 사람은 절대 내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존중을 받는다는 것이 거창하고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을 함부로 폄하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에 나에게 함부로 대하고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독이 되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과 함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곁에 두어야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인생은 항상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행복한 시기도 있지만 아닌 시기도 분명 존재합니다. 내가 잘 되고 행복할 때 함께 기뻐해주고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좋은 일이지만, 내가 정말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은 내 인생에 있어서 무조건 옆에 두어야 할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가 고통과 절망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필요한 것은 내 옆에서 따뜻한 온기로 품어주는 내 사람들입니다. 슬플 때 조용히 눈물을 닦아주고 괜찮다고 다 잘 될 거라고 말해주며 옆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내 인생에 함께할 귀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내 사람임을 깨닫고 소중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친구와 잘 지내려니 단점이 보이고 손절하려니 장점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가지기는 싫고 남주기는 아까운 상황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인생은 괴로움과 즐거움이 함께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즐거움을 즐기고 싶다면 고통을 기꺼이 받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괴로움을 완전히 없애고 싶다면 즐거움도 같이 버려야죠. 손해가 싫으면 이익도 버려야 하고 이익이 좋으면 손해를 기꺼이 감수해야 한다는 것은 먼저 세상을 살다간 현인들의 공통된 깨달음입니다. 곱게 늙어가는 이를 만나면 세상이 참 고와 보입니다. 늙음 속에 낡음이 있지 않고 도리어 새로움이 있습니다. 곱게 늙어가는 이들은 늙지만 낡지는 않습니다. 늙음과 낡음은 글자로는 불과 한 획의 차이밖에 없지만 그 품은 뜻은 정반대의 길을 달릴 수 있습니다. 늙음과 낡음이 함께 만나면 허무와 절망밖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늙음이 곧 낡음이라면 삶은 곧 죽어감일 뿐입니다. 늙어도 낡지 않는다면 삶은 나날이 새롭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과 인격은 더욱 새로워집니다. 더 원숙한 삶이 펼쳐지고 더 농익은 깨우침이 다가옵니다. 늙은 나이에도 젊은 마음이 있습니다. 늙었으나 새로운 인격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낡은 마음이 있습니다. 젊었으나 쇠잔한 인격입니다. 겉은 늙어가도 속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 아름답게 늙는 것입니다. 겉이 늙어갈수록 속이 더욱 낡아지는 것이 추하게 늙는 것입니다. 늙음과 낡음은 삶의 아름다움과 추함을 갈라놓습니다. 누구나 태어나면 나이 들어 가게 됩니다. 하지만 몸은 비록 늙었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새로움으로 살아간다면 평생을 살아도 늙지 않습니다. 곱게 늙어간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멋모르고 날뛰는 청년의 추함보다는 고운 자태로 거듭 태어나는 노년의 삶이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행여 늙는 것이 두렵고 서럽다면 마음이 늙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음을 새로움으로 채워보세요. 한 겹씩 쌓이는 나이테는 인생의 무게를 보여줍니다. 그만큼 원숙해진다는 것이겠지요. 천천히 걸어도 빨리 달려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직 한 세상입니다. 더러는 조금 살다가 더러는 오래 살다가 우리는 결국 가야 할 곳으로 떠나갑니다. 소중한 사람과 마음껏 사랑하며 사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둘도 없는 삶, 지난 날 돌이키며 후회하기보다는 남은 날을 아름답게 가꾸는 일에 희망을 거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행복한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마침내 바람에게도 돌멩이에게도 보이지 않는 마음에게도 고마움을 느끼며 정다운 사람들과 오붓하게 웃음을 나누면 마음이 부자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삶의 지혜로 모두들 멋진 인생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에 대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